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소시에테 제너럴 증권발 무더기 하한가 사태 배후로 지목되어 있던 라덕연 H 투자자문사 대표가 방금 검찰에 체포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검찰 수사가 급물살을 타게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박영수 전 특검뿐만 아니라 조선일보 미디어 연구소의 누구 등등 사회 지도층이 쫙 여기에 포진해가 같이 걸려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이게 일파만파로 퍼져 나갈 텐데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 그랬습니까? 그동안 문재인 정권에서 시장을 무시한 정책을 펴면서 특히 검찰의 수사를 약화시킨 바람에 정권 쪽에서 지금 뭔가 대단히 터지고 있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이야기했죠. 그게 터지는 겁니다. 자, 지금 윤석열 대통령 언급과 동시에, 거의 동시에 라덕연이 자택에서 체포가 탁 됐는데, 서울 남부지검, 서울 남부지검이 정권과 여의도 뭐 저승사자라는 별명이 붙어있죠. 서울 남부지검의 정권 금융범죄 합동수사단은 오늘 오전 라덕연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해가지고 라덕연을 자택에서 체포해서 현재 검찰로 데려가서 조사 중입니다. 검찰은 조사를 마치는 대로 라덕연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으로 보이는데, 체포영장의 유효시간은 사십팔 시간입니다. 사십팔 시간 이내에 조사를 마치고 영장 청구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영장 청구에서 잘못되면 풀어줘야 되는 수도 생기거든요. 사십팔 시간 이내이기 때문에. 그런데 검찰이 긴급 체포해 간 것은 범죄 혐의 입증에 자신감이 있다는 것이 간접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되면서 박영수 전 특검을 비롯해서 누가 연루됐는지, 누가 이름을 올리고 있는지 등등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동안 투자 피해자들, 이 투자 피해자들이 상당히 숫자가 많습니다. 수천억 원대에 달할 것으로 보이는데, 투자 피해자들은 증거인멸의 우려와 범죄 수익 은닉 가능성 등을 이유로 라덕연 대표에 대한 구속 수사를 주장해 왔는데 방금 체포가 된 겁니다. 라덕연 대표가 이번 사태의 핵심 인물인 만큼 검찰 수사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이는데, 검찰은 앞서서 라덕연 등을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입건은 해놓았고, 라덕연에게 고액 투자를 일임한 의사와 관계사, 관계자 등 이거 완전히 일임해놓다시피 해가지고 도장도 맡겨놓고 막 엉망진창이 돼 있었는데, 주변 인물들을 참고인 신분으로 차례로 소환해서 조사해 왔었습니다. 차례로 조사해 오다가 오늘 데려갔거든요. 긴급 체포해 갔으면은 사십팔 시간 내 혐의 입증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자신감이 드러나는 겁니다. 검찰은 또한 주가 폭락 직전에 해당 종목을 대규모로 매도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알았는지, 이게 폭락 직전에 대규모 매도를 한 사람들, 이 사람들도 지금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있는데, 김익래 다우키움그룹 회장, 김영민 서울도시가스 회장, 이 사람들이 어떻게 정보를 알고 이것이 꼬꾸라질 것이라는 걸 사전에 알고 그 최고가에서 팔아치웠는지, 대량 매도를 했는지, 이 사람들에 대해서도 주가 조작 가담 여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조작에 가담했으니까 정보를 알고 사전에 던져가지고 탈출했겠죠. 검찰은 라덕연 등이 자신이 운영하는 회사를 통해서 투자 수수료를 받는 방법 등으로 세금을 탈루한 것으로 보고 조세 포탈 혐의도 들여다보고 있는데, 여기서 이 라덕연 등이 자신들이 운영하는 회사를 통해서 투자 수수료 받아갔다 그랬죠. 골프장, 골프 연습장, 뭐 기타 등등 방법으로 받아갔는데 거기에 고문이 박영수 전 특검이었다는 사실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한편 H투자자문사에서 투자 피해자, 투자 피해를 본 투자자들은 이 피해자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라덕연을 오늘 오후 검찰에 고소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고소까지 들어왔으니까 혐의는 더 굳어지는 거죠. 법무법인 대건은 피해자 육십 명을 대리해서 라덕연 대표 및 주가 조작 의혹 일당 여섯 명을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및 배임, 범죄 수익 은닉 규제법 위반 등의 혐의로 서울 남부지검에 고소장을 제출한다고 합니다. 지금 일단 긴급 체포돼 있으니까 고소장 제출 들어가면은 이 고소장이 또 위력을 발휘할 겁니다. 법무법인 대건 측은 라 대표를, 라 대표 등은 투자자들에게 인위적인 시세 조정을 한 주식이 마치 저평가된 우량주에 해당되, 해당되고 여기에 투자를 할 경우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피해자, 피해자들의 동의도 없이 최대 이 점 오 배까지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투자를 진행했다면서 피해자들의 동의 없이 주식 담보대출을 실행해 손해를 더욱 크게 발생시켰다. 야, 주식 담보대출은 정말로 본인이 해야 되는 건데 피해자들한테 도장을 받아가가지고 이것을 그냥 피해자는 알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이 점 오 배를 빌려서 투자를 하게 된 셈이니까 피해 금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된 거죠. 이 점 오 배로 뭐 레버리지를 사용했으니까 레버리지를 그럴 때 쓰는 게 아니죠. 어쨌든 한상중 대건 대표 변호사는 현재 이백 명 이상의 피해자가 집단 고소에 참여하기를 밝혔고 이들의 피해 규모는 현재까지 즉 집단 고소에 참여하는 사람만 모아봤을 때 천억 원 이상이고 나머지까지 다 합치면 이거는 뭐 수천억대로 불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피해 자료가 정리된 피해자들에 한해 일 차로 고소장을 제출한 후 여러 차례 추가로 제출할 예정이다. 계속 고소는 들어간다. 자, 여기에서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박영수 전 특검이 여기서 얼마나 어떻게 해먹었느냐. 잠깐만요. 어. 자, 수법이 거의 드라마 수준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프로골프 안모 씨를 내세워 가지고 골프 아카데미를 열고 거기서 수수료를 정권, 이제 정권 이거 저기 새로운 뭐 우량주 소개해 주겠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작전에 참여하는 사람들한테 수수료를 수천만 원씩 받아 챙겨 가지고 가지게 됐는데, 여기서 박영수 전 특별검사가 이 바로 위장업체라고 볼 수 있죠. 수수료를 받기 위해서 위장으로 설립한 업체에서 법률 자문 고문을 맡았다는 겁니다. 해당 골프 아카데미는 라덕연 측이 투자 수익금을 빼돌리는 수수료 창구로 활용됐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 또 올해 일월부터는 안 씨가 운영하는 또 다른 승마 연습장, 말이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승마 연습장에서 법률 자문까지 맡으면서 여기도 또한 수수료 챙기는 그런 위장업체일 가능성이 높죠. 거기서도 매달 오백오십만 원씩 모두 육천육백만 원을 받아 챙긴 박영수 전 특검. 왜 이런 짓을 하고 참 어떻게 보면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모든 불법은 다 한 것 같은데 박영수 전 특검도 반드시 수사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박영수 전 특검 측 법률 대리인은 두 회사 모두 레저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으로만 알았다라고 해명하는데 그 정도도 몰랐겠습니까? 바보입니까? 자, 여기에다가 자, 지금 이건 이 소시에테 제네랄 증권발 주가 폭락 및 시세 조종 의혹과 관련해서 라덕연 알엔케이 대표가 위장 수수료 수령의 창구로 활용한 모 골프 업체, 여기에 김문순 조선일보 미디어 연구소 대표도 억대의 투자 수수료를 냈다고 제이티비씨가 보도를 했는데, 조선일보 미디어 연구소 대표가 무슨 돈이 그래 많아가지고 투자 수수료만 억대로 내고, 그럼 투자는 얼마를 했다는 겁니까? 수수료가 억대면 투자는 수십억이 되거나 수억은 넘겠죠?
자, 지금 바로 이 S골프 업체가 박영수 전 특검이 법률 자문료 명목으로 매달 오백오십만 원씩 총 육천육백만 원, 그중에 반이면 삼천삼백 대 정도 되나, 그 정도를 챙겨간 곳입니다. 위장업체죠. 여기서 김문순 조선일보 미디어연구소 대표도 자, 여기다가 수억 원의 수수료를 냈다면, 틀림없이 수수료 수억 원 냈다면 이 작전에 참여한 대가겠죠. 자, 여기서 조선일보 김, 미디어연구소 김 대표는 이 S골프 업체의 법인 카드도 발급받아 사용했다고 하면은 이거는 그대로 구속입니다. 뭐 볼 거 없습니다. 이 골프 업체는 이 사건의 중심 인물인 라덕연 씨가 사내 이사로 있고 모집책 역할을 했다는 프로골프 안모 씨가 대표이사로 이름을 걸어놨던 곳입니다. 주가 조작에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는 라동현 씨의 또 다른 측근 변모 씨도 이 회사의 사내 이사입니다. 그러니까 뻔한 거죠. 이 회사가 뭐하는 회사인지. 거기에서 박영수는 고문을 어떻게 맡은 것 같습니다. 그래가 돈을 빼갔는데, 여기서 추가로 더 밝혀지는 부분은 조선일보 미디어연구소 김 대표가 이 골프 업체 외에도 라동현 등이 최근 지분을 대량으로 사들인 모 온라인 언론사에도 수백만 원을 고문료조로 받아갔다고 합니다. 이거 얽히고 설켜가지고 언론계, 관계, 재계, 정계 싹 지금 이것이 이 정도 선에서 끝이는 게 아닙니다. 이거 일파만파로 더 커져나갈 수밖에 없는 엄청난 사건이 될 겁니다. 단순히 다단계 주가 조작 이런 의혹을 넘어서서 우리나라를 흔들 핵폭탄급이 여기에 대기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지금 오늘 아침에 윤석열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갑자기 언급을 한다 해가지고 참 이상하다 했더니 바로 그 기사가 나오고 나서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것이 터지네요. 자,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아침에 과거 정부의 검찰개혁 과정에서 마약 조직과 유통에 관한 법 집행력이 현격하게 위축된 결과가 어떠했는지 국민 여러분께서 모두 목격하셨다 하면서 지금 이제 전세 사기 부분을 이야기했죠. 그러면서 바로 그 다음에 언급한 내용이 집값 급등과 시장 초래를, 시장 교란을 초래한 과거 정부의 반시장적 비정상적 정책이 전세 사기의 토양이 됐다면서 전권범죄 합동수사단의 해체로 상징되는 금융시장의 반칙행위 감시체계가 무력화하면서 이러한 가상자산 범죄와 금융투자 사기를 활개치게 만들어 놓았다. 이게 다 어디서 출발했느냐. 증권범죄 합동수사단 없애면서 나온 것 아니냐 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를 하더라고. 하더니 이게 탈칵 터지는데, 자, 이거 장난 아닙니다. 이 사건 일파만파로 커져나갈 것이 틀림없습니다. 엄청난 사건으로 지금 현재 거론되고 있는 사람만 봐도 언론계 조선일보 미디어연구소 대표가 끼고 법조계에서 박영수 전 특검이 여기서 수수료를 받아가는 야, 고문료죠. 고문료를 받아 챙기면서 여기에 발을 담그고, 이거 참. 그러니까 증권범죄 합동수사단을 없애는 순간에 이 주가 조작 세력들은 야호 하고 막 행가래를 쳤겠죠. 문재인, 즉 특히 추미애가 없앴잖아요. 문재인 정권 하에서. 정권, 추미애가 법무부 장관 되자마자 바로 즉시한 일 호가 증권범죄 합동수사단 싹 없애버린 거예요. 그 당시에 라임게이트, 옵티머스 게이트 때문에 없앤다 하는 그런 소문은 일파만 바로 돌았었고, 결국은 여기까지 이런 행위가 발생되게 된 계기는 그런 감시체계가 사라지니까 마음 놓고 해먹은 것 아니냐. 대한민국 지난 오 년 동안 몇십 년 후퇴한 겁니다. 그거 바로 잡는데 시간 무지하게 걸립니다. 말아먹는 데는 단 며칠이면 되지만 그걸 바로 잡아서 세우는 데는 엄청난 시간 걸립니다. 엄청난 시간 걸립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